안녕하십니까. 달서구 출신 윤권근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240만 시민 여러분, 올여름 유난했던 무더위와 열대야로 일상과 생업에 얼마나 힘이 드셨습니까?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 기여도가 낮은 점을 지적하고 개선을 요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혁신도시 건설은 수도권 과밀 문제 해소와 국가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2007년 근거법이 마련되어 2012년부터 본격적인 지방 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대구도 한국가스공사를 비롯한 12개 기관이 새 식구로 맞았고 그로부터 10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그러나 대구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은 아직 지역사회에 동화되는 노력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이전 공공기관의 책임과 역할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 인재 채용과 관련된 사항입니다. 약칭 혁신도시법에서는 지역인재 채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대구로 이전한 공공기관은 법에서 정한 의무 채용 비율이 30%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숫자의 함정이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전 공공기관은 법 시행령에서 의무채용 예외로 인정하는 모집단이 5% 이하 경력직 및 연구직 등이 채용을 상대적으로 많이 시행함으로써 지역인재 채용 대상 분모값이 작아져 지역인재를 상대적으로 적게 채용하더라도 법정 비율 이상을 쉽게 충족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만약 자료화면과 같이 전체 신규 채용 인원 대비 지역인재 비율로 다시 계산해 보면 그 결과값은 지역인재 의무 채용의 취지를 무색하게 만듭니다. 더욱이 2021년 이후에는 경영 악화 이후로 채용 인원 숫자도 계속 줄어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지역인재 의무 채용 전반을 새롭게 들여다보고 문제점을 개선하는 시행령 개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울러 이전 공공기관은 채용을 쪼개기 하는 등의 꼼수를 써서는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 물품 우선 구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혁신도시법에서는 지역에서 생산되는 재화나 서비스의 우선 구매를 촉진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공공기관 관계자들이 자율적으로 정한 2023년 대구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의 지역 물품 우선구매 목표 비율은 6.5%이며 이보다 실질적으로 다소 높은 9.2%였습니다. 이는 터무니없이 낮은 목표와 실적 수치입니다. 다른 혁신도시 상황과 비교해도 초라합니다. 광주, 전남 혁신도시는 같은 기관의 우선 구매 비율이 23%였습니다. 물론 때로는 전국 단위 경쟁을 통해 물품을 공급받을 필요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외 우리 지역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재화나 서비스는 지역의 것을 우선해야 옳습니다. 이와 관련해 최근 언론 보도를 인용해 보면 이전 공공기관의 인쇄물 지역업체 이용 비율을 고작 한국가스공사는 10.7%, 신용보증기금은 11.5% 등에 그친다고 합니다. 대구는 달서구에 출판산업지원센터가 있고 지역 내 인쇄골목이 집적화되어 있을 정도로 오랜 역사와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 말입니다. 또 하나의 이전 공공기관은 줄곧 지방은행을 외면해 왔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올 초까지만 해도 지방은행 지위였던 대구은행과 주거래은행을 체결한 기관은 두 곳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예치 규모로는 전체 0.2%에도 미치지 못하는 참담한 수준입니다. 지역 상생의 의지를 의심케 합니다. 대구시와 이전 공공기관에 요구합니다. 대구시는 지역생산 우선 구매 목표 비율을 공공기관과 협의하여 10%대 중반 이상으로 상향하고 이를 반드시 지키도록 독려해 주십시오. 또한 이전 공공기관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지역 상생을 위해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전 공공기관은 지역인재 육성, 지역민에 대한 공헌활동에 대해서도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그리고 혁신도시 여러 공공기관장님, 이제 10살 간 넘긴 혁신도시는 밤이면 불이 꺼지고 주말에는 사람이 없는 도시의 오명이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상가 공실은 불실은 두렵습니다. 대구시는 혁신도시 활성화를 위해 적극 노력해 주시기를, 추가 감편으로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며 이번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